골반 대고 엉덩이 빼고 발 집어넣고, 이때 오른발이 상대 골반 대고 내가 몸이 돌아 들어가면서 오른손이 안쪽으로 상대 다리 안쪽으로 들어가. 이 상태에서 상대를 내 쪽으로 기울여서 상대 체중이 나한테 오면 다리 힘으로 넘겨서 sweep. 그 다음에 bicep lock. Sweep하려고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더니 상대가 무릎을 밀어넣는 거야. 이제 무릎을 손으로 밀어넣어. 밀어내고 가드 패스를 해줘. 이때 오른손이 상대 어깨 쪽 잡아줘. 누르고. 그 다음에 다리 걸어주고 두 손으로 그립한 상태에서 당기면서 허리 펴주고 bicep lock. 내가 패스, sweep하려고 했더니 상대가 무릎 누르고 side mount 패스 들어오면 bicep lock 잡으려고 했더니 상대가 여기서 당겨지면 꺾이니까 허리를 세우면서 팔을 이거 안 당겨지려고 이렇게 방어할 때, 이때 오른손이 옆구리로 가고 왼발 들어 올리면서 내 몸 안으로 들어가서 오버한다. 상대가 뭐 발을 세우거나 그러면 이발 세우고 이렇게 했을 때 더 좋고, 발 안으로 그냥 오른발 틀고 내 몸 돌려서 발 안쪽으로 상대 다리 안쪽으로 넣어주면 좋지. 일어났다가 두 손 힘으로 던지고, 또 몸 돌려서 팔 락 걸고 마무리. 상대가 무릎 잡고서 누르고 그 다음에 이 정강이 압박, 이거 틀어 누를 때 그럼 왼발 그냥 깊이 넣어버려. 허벅지 안쪽으로 넣어버려. 그리고 골반 틀어서 다시 오고 일어나서 상대 팔꿈치 잡고 누르면서 돌리고 따라가서 혼자서 피겼고.